안녕하세요. 로이 누나예요. 오랜만에 자격증 브이로그를 편집해보았어요. 2급을 따고 나서 2달 후에 1급도 수강했는데 이제야 올려요. 하하. 1급 과정은 확실히 2급 과정보다 좀 더 많은 노력이 필요했어요. 필기시험 후 만드는 포트폴리오에 창작 메뉴 3가지가 포함되기 때문이에요. 또 이론과 실습에서 알레르기, 노령, 비만에 대한 걸 전문적으로 배우기도 해요. 조금 어려워도 펫푸드를 만들 때 알아두면 좋은 지식들이 많아서 정말 유익했던 시간이었답니다. 1급 과정에서 가장 먼저 실습한 메뉴는 김밥이에요. 실제로 김밥을 말 때와 비슷한 부분도 꽤 있었어요. 속에 들어가는 재료들은 일정한 크기로 길게 잘라서 올려주면 돼요. 이때 차곡차곡 쌓은 재료가 흐트러지지 않게 잘 말아주는 것이 중요하답니다. 겉에 김 역할을 하는 부분도 만들어요. 김 역할을 하는 부분이 너무 두꺼우면 보기에 예쁘지 않기 때문에 얇고 고르게 잘 펴줘야 된답니다. 겉부분까지 잘 말고 나서 찜기에 찐 다음 꺼내어 잠시 식혀요. 어느 정도 식으면 김밥처럼 썰어주면 되는데 모양이 쉽게 흐트러지니까 조심하기. 다음으로 만든 건 어묵이에요. 어묵은 사먹는 것인 줄만 알았는데 제가 만들고 있으니 너무 신기했어요. 비록 펫푸드지만 크크크. 저는 동태 큐브를 사용해서 만들었어요. 물기를 쫙 뺀 동태 큐브랑 채소들을 믹서에 넣고 갈아서 동글동글 뭉쳐주면 돼요. 동그랗게 뭉친 어묵은 겉에 감자 전분가루를 묻혀서 팔팔 끓는 물에 담글 거예요. 그런데 바로 담그면 흐트러질 수 있으니 체에 살살 굴려서 겉을 익힌 다음 담가야 한답니다. 물 밑에 가라앉아 있던 어묵이 하나둘씩 떠오르기 시작하면 익었다는 뜻이에요. 뿅뿅 떠오르는 어묵들을 채로 건져서 쟁반에 놓고 열기를 살짝 빼주면 완성. 마지막으로 만든 건 경단이에요. 1급 과정에 포함된 실습 메뉴는 아니지만 선생님께 추가적으로 배운 메뉴예요. 김밥 만들고 남은 닭고기와 쌀가루, 그리고 달걀을 섞어주어요. 잘 섞인 반죽은 어묵을 만들었던 것처럼 적당한 크기로 동그랗게 빚어줍니다. 그 다음 코코넛 가루와 캐롯 파우더, 단호박 파우더 등을 섞은 것에 굴려 굴려 모아놓고 보니 알록달록한 색이 너무나도 예쁘네요. 다 빚은 경단은 오븐에 구워주면 돼요. 어묵과 경단 마무리 작업에 들어갑니다. 하하하. 저는 꼬치에 꽂아서 귀엽게 마무리해보았어요. 크기가 비슷한 것들끼리 골라서 한 꼬치에 꽂아주면 더 완성도가 높아져요. 펫푸드스타일리스트 1급 과정 첫 수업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네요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기.